진짜 제가 너무 잘 쓰는 잘 산템들을 뭐 광고, 뒷광고, 협찬 절대 no no. 짜자잔! 예, 이거 추천드립니다. 강력하게. 아주 최고예요. 요거를 하고 나면 너무 숙면하더라고요. 이거 다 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하얀 가운을 좀 입어봤습니다. 의사 선생님 같지 않나요? 아니면 약간 실험실에서 연구하는 연구원 같은. 예. 어, 오늘 이런 차림으로 등장한 이유가 뭐냐. 아, 근데 그 전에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은 사만 명이 넘었을지 아니면 아직 사만 명이 넘을랑 말랑 이러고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곧 사만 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우! <laughs> 누추한 저희 아나모르나에 그래도 끊임없이 사랑을 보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애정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하지 않고 눈팅만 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들 보니까 채널에 뭐가 있더라고요. 애칭들. 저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뭘 하나 좀 만들어 볼까 싶긴 한데 사실 저는 좀 그런 게 굉장히 낯간지럽거든요. 제가 디제이를 굉장히 오래 했지만 무슨 D 있잖아요. 디제이 할 때 뭐 박디, 은디, 영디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저는 그런 게 너무 아, 좀 식상하고 약간 너무 흔하다. 그래서 저는 그때 케이비에스 직장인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박과장으로 통해, 통했잖아요. 그래서 박과장으로 아직도 저를 기억해 주시고 불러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쨌거나 낯간지럽다 생각은 했지만 이런 애칭이 있으면 조금 더 가족 같은 그런 뭔가 좀 친근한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좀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살림을 제일 잘한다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워킹맘으로서 일도 일이지만 살림도 꽤나 좀 하는 편이지 않나라는 <laughs> 호불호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좋고 싫은 게 너무 분명하고, 제가 결혼을 하기 전에 저도 이렇게 깔끔한 성격인지 몰랐었는데 내 공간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막 뭔가 막 어질러져 있으면 너무 싫고 막 치우고 그런 것들이 좀 생겨서 나름 좀 똑소리 나는 주부가 아닐까. 그래서 진짜 제가 너무 잘 쓰는 잘 산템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절대로 예, 뭐 광고, 뒷광고, 협찬 절대 no no. 제가 정말 사보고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여러분께 몇 가지만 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살림템은 바로 이겁니다. 짜자잔! 냄비도 아니고 주전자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요? 바겐슈타이거 케틀팟 이 리터짜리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요 지금 결혼해서 지금까지 매일 아침 보리차를 제일 먼저 일어나면 끓이거든요. 그 이유인즉슨 남편이 결혼하고 나서 보리차를 먹는 게 그렇게 몸에 좋대 라고 해서 그때부터 그냥 보리차를 끓여 마시기 시작했는데, 물 많이 마시면 좋다, 이 리터까지 마시면 좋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사실 우리가 그냥 생수를 벌컥벌컥 그렇게 먹는 거 쉽지 않잖아요. 약간 물 비린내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저도 물을 그렇게 자주 많이 먹게 되지가 않아서 보리차를 끓여 먹기 시작했는데 확실히 보리차를 끓여 먹으니까 조금 더 잘 먹게 되고, 그 보리차가 약간 우리 몸에 체내에 쌓인 뭐 중금속 이런 것들을 뭐 배출시킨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범준이가 태어나고 나서는 아이들에게 끓인 물 먹여야 되니까 어느 정도 이제 돌 정도 되고 나서부터는 보리차를 좀 많이 먹이고 그랬었는데, 이게 냄비에다 끓이기 시작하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 냄비에 계란찜도 해야 되고 뭐 된장찌개도 끓여야 되고 국도 좀 끓여야 되고 이유식도 막 하고 너무 많은 걸 하고 이걸 또 씻어가지고 물을 끓이고 막 하다 보니까 약간 물을 끓였는데 물에서 좀 이상한 냄새도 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찾다가 물 끓이는 전용 냄비를 하나 따로 사야겠다라고 막 찾아보고 있었는데 요즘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정말 주전자 모양이기 때문에 물 끓일 때 써도 너무 좋고, 이게 야외 캠핑 나갔을 때에는 여기다가 그냥 라면을 그냥 끓여서 먹기도 하고. 요 케틀팟이 다양한 그 브랜드에서 나오긴 하는데 바겐슈타이거를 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인덕션에서 이게 열 효율이 좋아야 되잖아요. 열 전도율이 빨라야 되기 때문에 그나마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바닥이 좀 두꺼운 거, 그 인덕션 제일 최대로 올려놓으면 일, 이 분 안에 물이 확 끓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빨라서 좋고, 그다음에 스텐 제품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안심하고 사실 쓸 수도 있고, 근데 조금 단점도 있긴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손잡이도 그렇고 다 스텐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이 끓은 직후에 딱 만지면 아 뜨거워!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 이제 뭐 약간 고무라든가 다른 소재로 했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럼 또 이제 모양, 그리고 또 디자인을 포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그것만 이제 주의하신다면 너무 좋고, 근데 주전자로 사용하면 이렇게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따로 물을 끓여놓고 다른 주전자에 담아놓고 사용을 하긴 하는데, 아무튼 이거는 이제 보리차를 끓이는 용도로서는 너무 좋다. 그래서 최고다. 사이즈별로 있는데 저는 한 이 리터까지 들어가는 걸로 샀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좀 많이 끓여놓고 하루 이틀 또 먹고 이렇게 하는 용도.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짜자잔. 이건 좀 제가 어울리잖아요, 제 옷이랑. 예. <laughs> 이게 위칙이라고 해서 laundry sanitizer. 그야말로 옷감을 소독해주는 거예요, 소독. 그래서 remove, 아유 갑자기 영어 시간 같네요. 예. 자, 밑줄 쫙 removes, 제거를 해준다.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아니, 수건을 여름에 그렇게 열심히 빨아 제끼고 건조기에 그렇게 열심히 돌리는데도 이 꿉꿉한 냄새는 왜 안 없어지는 걸까? 그렇다고 해서 매번 삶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 그 유튜브를 찾아보던 중에 세탁 세제에 대해서만, 그 다음에 세탁 방법에 대해서만 올리는 유튜버 분이 있는데 이걸 소개하는 거예요. 정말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고, 위생 세탁의 시작! 소독이 되는 섬유유연제. 섬유유연제지만 사실 섬유유연제 기능은 별로 없다고 해요. 그냥 향도, 향도 없고요. 그리고 뭐 세탁물을 부드럽게 한다기보다는 이제 그 빨래, 섬유 속에 들어가 있는 어떤 잼스들을 <laughs> 얘네들을 다, 다 살균하는데 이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예, 이거 추천드립니다. 강력하게. 예. 자, 다음은 어머, 갑자기 왜, 어, 어, 액자가 왜 떨어져? 나 혼자 있는데 뭐야, 귀신 지나간 거야? 남편 사진 액자가 떨어졌어요. 가만히 있어. 김영호 씨 가만히 있어. 자, 다음 제품은 범준이가 <laughs> 소보로빵을 굉장히 즐겨 먹거든요. 근데 소보로빵이 그 위에 어, 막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번 그때마다 그 무거운 청소기를 돌릴 수 없어서 어, 제 그 상풍 아파트에 혼자 사는 그 사십 대 남자의 집 촬영했을 때 요걸 발견하고 똑같이 따라 샀거든요. 차량용 무선 청소기인데 저는 집에서 빵 부스러기, 과자 부스러기들 이런 거를 흡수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더 터보로 돌아가요. 그리고 이렇게 딱 돌려서 딱 버리고 하면 되기 때문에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사실 뭐 청소기만큼의 어떤 강력한 흡입력은 아니지만 그 소파 틈새 그런 거 청소할 때는 아주 최고예요. 예, 이것도 쿠팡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한번 충전해 놓으면 그래도 꽤 몇 번을 쓰기 때문에 너무 좋아요. 짜자잔. <laughs> 총이냐고요? 드드드드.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저희가 과감히 아이 있는 집임에도 불구하고 천소파를 샀잖아요. 조심시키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간혹 뭘 흘린다거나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칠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샀는데 패브릭 클리너입니다. 전원을 켜요. 돌아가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건 분사하는 거예요. 분사! 나오죠? 보셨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물과 그 다음에 여기 처음 사면 용액이 들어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은 이쪽으로 흡수가 돼서 나중에 여기를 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쿠팡에서 샀거든요. 패브릭 소파 청소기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또 꼼꼼히 리뷰를 읽어봤어요. 얘는 좀 무겁기는 해요. 그리고 용량 자체도 좀 크기는 한데 vacuum이라는 게 이렇게 확 빨아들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 흡입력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의자, 식탁 의자도 천으로 된 것들이 있는데 범준이가 거기에 뭐 우유라든가 이런 거 흘렸을 때 우유 그 비린내 너무 심하잖아요. 그때 요거 바로 뿌려가지고 쫙 한 다음에 이렇게 햇볕에 이렇게 내놓으면 금방 냄새도 없어지고 아주 빠르게 지워지더라고요. 너무 이것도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살림용품이었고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나의 뷰티, 미용기기 를 <laughs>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소개 하나 마나일 수는 있지만, 야, 이거 저는 진짜 제 인생에서 플리오를 만나기 전과 만나기 후로, 만난 이후로 좀 나누고 싶어요. 저는 좀 하체가 잘 붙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범준이도 워낙 활발하기 때문에 아이를 잡으러 뛰어다닌다거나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은 제가 축구할 때는 이게 없었어요. 제가 주무르거나 아니면 그 요가링을 끼워가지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을 정도로 이게 한 번 돌아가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리던가요? 생각보다 되게 그 힘이 좋고요. 일, 이, 삼 단계로 나눠주는데 삼 단계로 아주 빡빡하게 조여가지고 요거를 하고 나면 너무 숙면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너무 좋고, 짜자잔, 이겁니다. 메디큐브 제품이에요. 김희선 씨가 광고하는 에이지알 거기 회사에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사실 좀 옛날 버전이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여러 가지 다섯 개 기능이 합쳐진 더 작고 휴대하기도 좋고 그런 기기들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최신 기계가 아니라 예전에 나왔던 기계를 샀어요. 근데 그 이유인즉슨 우리가 다섯 개, 여섯 개의 기능이 있다고 해서 이거 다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건강 뭐 기기라든가 미용기기 여러분들 다들 우리 하나씩은 사봤잖아요. 일주일 못 썼어요. 일주일도 못 가서 안 써버리고 어디 처박혀 있는 경우들 많이들 경험하셨죠. 근데 저는 진짜 제가 산 것들 중에서 방금 이 풀리오하고 이 기계는 그래도 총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요. 한 십 분 안쪽으로 다 할 수 있고, 특히 얘는 한 오 분 정도면 하면 끝나거든요. 딱 고주파, 고주파 기능만 있는 따뜻해져. 근데 요즘 제품들은 아무거나 쓰면 된다고 하는데 얘는 딱 전용 젤이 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산 겁니다. 협찬받은 거 아니에요. 전 지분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이것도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오까지 올릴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는 약간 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이, 삼까지 지금 올라갔어요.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한 샷이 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따뜻해지는 거죠. 사실 얼굴에 다리미질을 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매일 피부과에 갈 수 없고 매주 갈 수가 없잖아요. 한 달에 한 번 가도 정말 고마울 정도인데, 보톡스를 맞지도 않았고 피부과에 자주도 가지도 않았는데 턱선이 너무 날렵하고 예쁘신 분께 물어봤더니 그냥 아무따 묻고 따지지 않고 자기는 일 년 동안 이걸 써봤대요. 그랬더니 진짜 약간 여기에 턱선이 날렵해지면서 뭔가 정리된 느낌이 든다. 그래서 이게 목, 목까지 이렇게 쭉 쓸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가정용 기기이기 때문에 피부과에서 쓰는 고주파 기기보다는 샷인시나 이런 게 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만든 거고 부작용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약하더라도 매일매일 해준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알로에 여기 묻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 젤은 그냥 이렇게 흡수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럼 요즘같이 이제 찬바람 불 때는 또 보습력도 좋아지고 그러기 때문에 너무 만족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로 내돈내산 잘 산템을 소개해드렸는데 정말로 제 돈 주고 산 거기 때문에 아니다, 이거 좀 별로다 싶었으면 여러분들께 소개도 안 해드려요. 근데 진짜 써보고 좋은 것들만 일단 소개를 해드렸고 약간의 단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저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반응 좋으면 이 탄도 한번 준비해 볼게요.